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입니다. 일반적으로 하지정맥류라고 하면 다리 혈관이 두드러지는 증상을 떠올리지만 모든 하지정맥류 환자에게 이러한 증상이 나타나진 않습니다. 하지정맥류의 여러 가지 증상에 대해 헬스인뉴스 건강멘토 강남서울하정외과 나창현 원장님의 의견을 들어보았습니다.
예, 하지정맥류 증상은 아주 다양한데 어, 가장 많이 어, 표현하는 게 다리가 붓는다. 그리고 장시간 서 있거나 앉아 있으면 다리가 빵빵해지면서 무겁다, 피곤하다, 그런 증상이 많이 있고, 뭐 주무시다가 가끔씩 새벽녘에 기지개를 쭉 펴다 보면 종아리 근육이 갑자기 쥐가 난다고 그러죠. 이 경련이 일어나면서 그 통증 때문에 잠에서 깨어나고, 그리고 뭐 이제 겉으로 툭툭 튀어나온 것들은 일단 보기 싫은 것들은 당연히 어, 미용적으로도 문제가 있고요. 또한 이게 진행이 된다, 치료 않고 진행이 되면 이 피부 색깔이 거무스름하게 착색이 됩니다. 그게 오래 가면 습진이 생기고, 습진이 오래 가면 염증이 생기고, 또한 혈전도 생기고, 그래서 이건 하나의 질환이기 때문에 이런 증상이 있을 때는 어, 빨리 치료하는 게 좋습니다.
진행성 질환인 하지정맥류는 조기에 진단하여 적극적으로 치료하는 것이 중요한 질환입니다. 그러니 의심 증상이 있다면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정확한 진단부터 받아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의학 전문 채널 헬스인뉴스였습니다.